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어느 날 오후 베드로와 요한은 세 시 기도 시간이 되어서 성전으로 올라갔다. 그들이 성전에 도착했을 때였다. 날 때부터 앉은뱅이인 사람 하나가 실려왔다. 그는 날마다 성전 미문 앞에 앉아서 성전을 드나드는 사람에게 구걸하여 먹고 살았다. 그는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가는 것을 보자 손을 내밀어 구걸하였다. 두 사람은 걸음을 멈추고 그를 눈여겨보았다. 이윽고 베드로가 우리를 보시오 하고 말하자 그는 무엇을 얻으려니 생각하고 두 사람을 쳐다보았다. 다시 베드로가 말하였다. 우리는 돈이 한 푼도 없소. 그러나 다른 것으로 주겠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그러면서 베드로는 앉은뱅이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다. 그러자 그 앉은뱅이는 당장에 다리와 발목에 힘이 생겨 벌떡 일어나 걷기 시작하였다. 그는 걸어보기도 하고 껑충껑충 뛰어보기도 하더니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다. 성전 안에 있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걸어 들어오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바라보다가 그가 바로 그 미문 앞에 앉아서 날마다 구걸하던 앉은뱅이인 것을 알자 너무도 놀라 말을 잃었다. 아멘. 오늘은 성경 말씀을 만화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함께 만화를 보면서 오늘의 말씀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을 때 장애인을 만난 이야기 혹시 들어본 적 있나요? 성령님을 체험하기 전 제자들은 몸이 불편한 사람을 보면 하나님의 벌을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 생각은 예수님이 함께 계실 때에도 마찬가지였었죠. 제자들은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을 보고 나쁜 판단을 하며 예수님께 물었어요. 요한복음 구 장 이 절에 나와 있죠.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선생님, 누구의 죄 때문에 이 사람이 소경으로 태어났습니까? 자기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왜 이렇게 물었을까요? 먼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군가가 나쁜 일이 생겨나면 하나님께 미움을 받았다고 잘못 배워왔기 때문이었어요. 회개 안 했어? 뭔가 잘못했지? 아, 조상의 죄가 클 거야. 이런 오해들을 계속 되풀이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의 죄도 부모의 죄도 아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은 이 사람에게 하나님의 일이 나타나기 위해서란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후로부터 많은 시간이 지났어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성령을 받은 베드로는 요한과 함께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갑니다. 성전 미문이라는 곳에 올라갔을 때였습니다. 거기에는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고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며 구걸을 했죠. 한 푼 줍쇼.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문으로 들어갈 때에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베드로는 요한과 함께 앉은뱅이를 바라보았어요. 아, 앉은뱅이로군. 몸이 불편한 사람은 벌을 받은 사람이야. 라고 지금까지 생각했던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선한 마음이 봄 새싹처럼 움트고 있었죠. 베드로는 새로운 마음으로 불편한 사람들을 보게 되었어요. 사랑의 마음이 생겨난 거예요. 이 사람도 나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고통당하시기까지 너무나 사랑한 사람이야. 우리를 보시오. 앉은뱅이는 베드로와 요한의 주머니에서 얼마가 나올지 내심 기대하고 있었어요. 저 사람은 얼마나 주려고 하시는 걸까? 그러나 베드로의 말은 앉은뱅이의 예상과 달랐어요. 우리는 돈이 한 푼도 없소. 그러나 다른 것을 주겠소. 무슨 말이야? 돈이 없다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베드로가 앉은뱅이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자 앉은뱅이의 다리와 발목에 힘이 생겼어요. 우와, 내가, 내가 걸을 수 있어. 내가, 내가 뛰고 있어. 일어서게 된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성전에 들어가서 걷기도 하고 껑충껑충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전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은 그 모든 광경을 지켜보았죠. 성전에 있던 사람들은 뛰어다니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가 예전에 성전 문에서 구걸하던 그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크게 놀랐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듯 우리에게 새로운 시각을 부여해 주십니다. 이전에는 우리가 죄인된 자로서 서로에게 죄를 인식하며 살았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죄를 지적을 하면서 너희 죄는 어때? 너희 죄는 이래 하면서 죄를 지적하면서 살았죠. 그 죄를 항상 지적을 하면서 살 때에는 우리가 서로에게 상처를 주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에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형은 전혀 달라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 우리 안에 완전히 있을 때에는 우리가 사람에게 그 죄에 대해서 발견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사람이 구원받을 자임을 확실하게 보여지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이 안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먼저 사랑이 넘쳐납니다. 이 사람이 죄인이야. 이 사람은 이것을 회개해야 돼. 이 사람은 무엇을 생각해야 돼. 라고 하는 것이 먼저 생기는 것이 아니고 이 사람은 구원받을 대상이야 라고 하는 생각이 먼저 생각나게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섭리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율법주의에 빠져서 사람을 죄인으로 지목하는 데에 너무 빠져 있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자세가 너무나 많이 단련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에게 무언가 지적을 하면서 이 사람을 바른 교훈으로 학습을 해야지라는 생각들이 되게 많이 벌어지게 됩니다. 분명 우리는 도덕적인 사회를 꿈꾸고 있어요. 그리고 윤리적인 사회를 꿈꾸고 있고요. 이 사람에게 어, 이것을 잘못했다고 지적을 해야 할 필요가 분명히 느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자들이 더욱더 추구해야 하는 것은 이 사람이 어, 무엇을 변화시켜야지라고 하는 것 그 이상으로 이 사람이 구원받을 자, 구원받을 대상이라고 하는 것을 먼저 인지해야 합니다. 그 인지를 어떻게 되냐? 내가 머릿속으로 해야 한다고 해서 그것이 이루어질까요? 아니요. 가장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성령을 항상 간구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성령 충만을 간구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성령 충만을 간구하지 않고 우리가 우리의 의지대로 계속 하게 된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계속 율법 교사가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우리가 율법 교사가 되지 않고 항상 성령 충만을 간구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속에 품었을 때에 우리는 사람을 죄인으로 보지 않고 오히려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그 사람을 사랑의 대상, 구원의 대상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은 여러분, 항상 하나님 안에서 성령 충만한 삶, 사랑의 삶으로 다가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희가 성령 충만한 삶 살기 원합니다. 특별히 사랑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는 사람을 지적하는 삶 많이 살았습니다. 사람에게 율법적인 삶, 도덕적인 삶 많이 강요하고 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 많이 회개하오니 이제는 우리가 사랑의 삶 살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사람을 온전히 하나님 안에서 구원받을 대상으로서의 관점으로 볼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람 저거 고쳐야지, 저 사람 저게 변화돼야지 자꾸만 지적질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 안에서 구원의 관점으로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사람을 위하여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우리 자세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어떤 권고를 할 때나 진짜로 필요해서 지적을 할 때 그 사람을 미움으로서 대적하고 하는 것이 아니고 진정으로 형제와 같이 또는 자매와 같이 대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